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예, 서강대학교 유로메나 연구소의 성일광 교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난리난 이스라엘 이야기.
이스라엘? 네.
어, 이스라엘은 지금 난리가 났다.
음.
돈도 빠지고 있고 이, 이스라엘판 사법개혁,
음.
네.
사법정비 맞죠?
네.
그래서 사, 대법원의 힘이 쏙 빠지고 의회가 마음대로 하려는 법안이 추, 추진 중이고 그거 되면 네타냐후가 이제 마음대로 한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다들 그걸 보고 걱정하고 있다.
네.
그런 상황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 국가 신인도도 지금 상당히 위협을 받고 있고, 그래서 뭐 사회 각층에서 지금 반대를 하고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전혀 어, 철회할 의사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오늘 저녁에 갑자기 또 회의를 해서 약간 물러서겠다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현재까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것이 이제 어디에 또 영향을 미치냐면, 이건 이제 이스라엘 내부 문제이지만 이것이 이스라엘 대외 정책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 예. 대외 정책.
대외 정책.
예.
예컨대 이스라엘이 이천이십 년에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죠?
음.
하고 국교 정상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국교 정상화. 그래서 지금 경제 협력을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음.
그죠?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어, 엄청난 일이었는데, 지금 만약에 팔레스타인 지역을 합병을 한다고 해보십시오.
어.
절교.
뭐 절교를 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음.
그렇죠? 대단히 위험한 거죠.
예.
음.
그러니까 뭐 그런 법이 만약에 통과된다면 하여튼 심각한 일이 날 것입니다.
음.
그러나 어떤 정도의 어느 정도 수준에서 심각한 어, 대응이 나올지 예상을 잘 못하겠고요.
예. 음. 예.
석유값에도 영향을 줄 것 같네.
네, 그래서 뭐 최근에 그 어, 이스라엘의 극우당 당수가 성전산에 올라갔습니다.
예.
성전산은 이제 쉽게 말해서 구약 성서에 나오는 어, 성전을 세웠던 산이고, 거기에 이제 이슬람교인들이, 무슬림들이 또 어, 황금돔하고 안락사 사원, 자신들에게도 상당히 예, 성스러운 장소인데
네. 네.
음.
거기에 이제 극우파 당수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난리가 났다면서요.
아.
난리가 나가지고, 예.
네가 어딜 감히 여기로 올라오냐. 예.
문제는 네타냐후 총리가 어, 유에이를 방문하기로 계획이 다 돼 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성전산에 올라가는 바람에
음.
음.
방문이 취소가 됐어요.
유에이이에서 반대 취소했습니까?
네.
어.
음.
야, 그렇지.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손을 잡았다 그래도 저기 올라가는 건 나도 용납이 안 된다.
예. 그것도 뭐 일반 사람들이 좀 온건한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이 올라갔으면 또 모르겠는데 이 극우 정당 소속 사람이 뭐 아랍인들은 뭐 다 죽어야 돼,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한다든지
예. 예.
아.
어, 아랍인들은 사람이 아니야.
어. 어.
어.
그리고 뭐 총을 들고 다니면서 막 아랍인들이 어디 예루살렘에 어디 자기 어떤 시위에 참여했는데 아랍 사람들이 와서 뭐라 그러면 막 총을 막 꺼내고
네.
어.
뭔가 이런 정치인이
어.
음.
성전산에 올라가니까 전 이제 아랍계들이 이제 무슬림들이 이제 분노를 하는 것입니다.
들고 다녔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법 정비 이것이 단순히 이제 국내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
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외교 정책, 그다음 이스라엘 대아랍 관계,
음. 음.
어.
또 우리한테 우리는 또 무슨 문제냐면 우리가 지금 한국은 어, 유에이이와 또 경제 협력을 잘 하고 있고요.
예.
이스라엘과도 우리는 에프티에이 체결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경제 협력을 잘 하려고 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 이제 에, 나오는 얘기는 유에이이, 이스라엘, 한국 삼각 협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예.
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유에이이가 또 우리 전략적 파트너라고 해서 공
그렇죠.
음.
우리
엄청 들이고 있지
음.
유에이하고 제일 친한 아랍 중동 국가
않습니까? 네.
예.
아닙니까?
네.
거기다가 이스라엘의 기술,
음.
음.
우리의 제조,
음.
그럼 생산 얘기 되겠다.
뛰어난 생산력, 예, 유에이이, 예, 그런 거를 지금 어, 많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긴 돈이 있고 여기 여기 스타트업 많고.
근데 만약 이게 지금 이 사태가 빨리 조, 조기에 해결되지 않으면 사실상 이게 좀 어려워지는 거죠.
아. 음. 네. 아.
그럼 네타냐후 아니 네타냐후가 아니고 이스라엘은 예를 들면 어쨌든 이스라엘 위치가 중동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면 저렇게 하면 사실상 고립될 텐데 네타냐후가 하고 싶은 건 뭡니까?
네. 그래서 어, 나타냐후 하고 싶은 게 뭐냐?
어.
어, 그렇게 질문하셨는데 좀 다르게 제가 답을 드리면, 사실 나타냐후도 이런 극우, 아주 극우적인 사람들하고 연정을 하고 싶지 않았겠죠.
예.
음.
예. 아, 연정한 사람들이 더 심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 이런 극우적인 사람들하고 연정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예.
저기서 네타냐후가 제일 연성입니까?
예. 예.
그, 그, 그 제일 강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laughs>
어.
아니죠.
어.
나타냐후는 오히려 지금의 극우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대단히 중간으로, 중도로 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 비하면.
예.
네.
그래서 다시 말씀, 좀 화면을 보여주시면, 나타냐후는
네.
네.
리쿠드당 삼십이 석인데 이런 당, 예시아티드 아주 중도 온건한 당,
네. 음흠.
네.
그 다음에 뭐 국가통합당 이런 당, 이런 사람들과 연정을 하면 제일 낫죠.
음. 예.
음.
근데 이 사람들은 나타냐후하고 연정을 하기 싫어했어요.
음.
왜요?
네타냐후가 네타냐후 정책이 자신들이 봤을 때 좀 구구 좀 우파적이고 우파적이고 또 뭐 뇌물 혐의로 수사도 받고 있고 아 재판도 받고 있고
조금 우파적이다. 어, 어. 예. 음.
음.
저 정도 되면 사임해야 되는데 재판까지 받으면서 사임도 안 하고 총리직을 하려고 그러냐 반대를 했고요.
음. 사임도 안 하고. 어. 예.
그래서 네타냐후가 지금 연정에 참여한 당들은 다 종교정당, 극우정당이에요.
음.
아, 독실한, 야, 이름도, 이름도 독실한 시오니즘 당이고, 토라 유대주의 연합, 이런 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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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샤스, 여기는 이제 중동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의 정통파 유대 당입니다. 그러니까 다 이런 사람들을 하기 싫었어요.
아.
자, 네타냐후도.
네, 네.
근데 선거 끝나고 나서 보니까
아.
여기밖에 손잡을 데가 없어.
자기를 총리로 받아주겠다고 한 사람들은 극우 쪽 사람들밖에 없어요.
네. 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사람들하고 연정을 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 극우파 정당 사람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들어줘야 될까요? 안 들어줘야 될까요?
들어줘야 되겠죠.
안 들어주면 연정이 깨지고 총리 못하고 재판받고
연정이 깨지는 거죠. 어. 어.
음.
감옥 갈 수 있어요.
어. 이참에 제-, 사법부도 무력화시키고 내 재판 문제도 해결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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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대단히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죠, 지금.
어.
네타냐후 입장에서는.
백할 수도 없겠네요, 지금.
네.
야.
그러니까 사실 자기는 뭐 이렇게까지 사법개혁을 해야 될 이유가 없죠. 온건정당하고 만약에 구구팔 다 빼고
음.
예.
음.
그냥 저기 나오는 예시아띠드라든지 국가통합당이라든지 다른 중도 성향의 정당들과 연정을 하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음. 음.
이런 지금 뭐 웨스트뱅크를 합병한다든지 뭐 이런 얘기 나올 거리가 안 되는 것이죠.
네.
음.
그런데 지금 우파, 그것도 극우 우파들이랑 연정을 하고 있고 극우 우파 정당의 당수가 지금 무슨 장관인지 아십니까?
어.
한 사람은 재무장관이고요.
모르겠습니다.
네.
한 사람은 국방부 내에 또 어, 어, 자리를 하나 만들어서 국방부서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은 아니고
예.
아.
국방부 장관 따로 있고요.
어, 국방부서.
그, 그 하여튼 저기 치안 국가안보 장관이 돼 있어요.
<laughs> 예.
음.
국가안보 장관.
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장관이죠. 사실 뭐 재무부 장관인데 제일 중요하죠.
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부서는 기재부
음.
예.
아시죠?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자리를 줄 수밖에 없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지금 네타냐후가 어떻게 보면 끌려가는 거죠.
음.
이 지금 극우파 아, 어, 정당들의 어, 논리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타냐후가 양심 선언을 해서 야, 우리 연정을 깨.
네.
난 사실 중도야. 저기 마음에 안 들었어.
네.
중도야, 우리 다시 손잡자.
네네네.
나도 이 법안은 마음에 안 들었어.
네.
그럴 가능성은 없습니까?
죄송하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없습니다.
어. 어.
네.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십니까?
제가 네타냐후를 구십육 년부터 봐왔습니다.
예.
좀 봤다면 봤겠죠.
네.
네. 그런 네타냐후의 성향을 봤을 때, 어, 그에 대한 그가 가진 어떤 권력욕,
음.
음.
예, 엄청납니다.
권력욕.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럴 가능성은 대단히 낮다고 보고요.
음. 음.
그래서 물론 이 지금 위기가 어, 어느 방향으로 타결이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결론이 나겠죠. 어느 방향이든 뭐 진짜 관철이 되든지
네.
음.
아니면 뭐 중간에 에, 어떤 중재안이 나와서 타결이 되든지 그런 방향으로 갈 텐데 현재로서는 대단히 지금 어, 어려운 상황이고요.
지난번에 왜 팔레스타인하고의 이제 분쟁, 오래된 피해 역사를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팔레스타인 쪽은 매우 불안하게 쳐다보겠네요, 이 상황을.
네. 그렇죠. 팔레스타인도 지금 대단히 불안하죠. 왜냐하면 어, 대단히 극우적인 사람들이 지금 중요한 장관직을 맡고 있고, 거기다가, 거기다가 요르단강 서안 지구, 즉 웨스트뱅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장관직을 수행하면서 웨스트뱅크를 어떻게 할지 전혀 지금 예측이 안 돼요.
예. 예. 음.
불확, 그야말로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
성이 증대되고 있는 그런 아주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도대체 이 극우 정당의 당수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재밌지 않겠습니까?
예. 음. 어, 그 보시죠.
예, 요거를 얼마 남지 않았지만 오늘 잠깐 한번 살펴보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혼돈 장관?
예, 재밌죠?
Minister of Chaos.
예, 이 사람 이름이 이타마르 벤그비르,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타이틀이 Israel's Minister of Chaos.
음.
왜, 왜 혼돈 장관입니까?
혼돈을 만드니까.
이 사람이?
예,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의 많은 부분이 어, 예, 이 사람도 직간, 직간접적으로 어, 관여를 하고 있고요.
저 사람 책임이에요? 저건 근데 반대파에서 그린 포스터인가 보다. 얼굴, <laughs> 얼굴도 진짜 뭔가 혼돈을 야기하게 생겼네.
예. 이 커버 페이지는요, 뉴요커, 뉴욕에서 나오는 유명한 잡지죠.
예.
뉴요커 잡지고, 예, 뉴요커에서 나온 잡지예요.
뉴요커. 예.
되게
아.
뉴요커,
심술맞게 그렸네요.
어.
예, 뉴요커 잡지고, 대부분 이 잡지에 글 쓰는 사람들 유대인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거의 다 유대인들이에요.
아.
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만드는 잡지라고. 근데 이제 온건한 유대인들이 만드는, 미국 유대인들이 만드는 잡지고요.
예. 예.
사진을 보시면 사진이 대단히 재밌습니다. 사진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음. 자, 이 사람이 이제 문제적인 인물 벤 그비르고요.
예.
옆에 누가 계시죠? 네타냐후가 사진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시면 황금돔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성전산이죠.
예.
이 사람이 아까 올라가가지고 네타냐후가 유에이이 방문을
음.
아, 문제가 돼서 올라간 사람이 저 사람이에요?
<laughs> 예, 예, 보, 이 사람이에요. 본의 아니게 유에이이 방문을 취소당한 사건이 일어났고요.
아. 어. 그래서 혼돈 장관이구나. 예.
그 다음에 요거는 건물은 이스라엘 의회를 뜻하죠. 크네셋 건물입니다.
예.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물, 요것들이 대단히 중요한 사인인데요. 이 포스터가 이스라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만들어진 극우파 운동의 어, 깃발입니다.
아.
주먹. 야, 저건 옛, 원래 저런 거는 민중봉기 할 때 하는 나온
예. 예, 유대인의 힘, 뭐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한, 예,
저게요?
음.
아.
아주 극우, 극우적이고 인종차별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만든 단체의 깃발입니다.
네. 저게
아.
근데 이게 여기 왜 있을까요? 왜?
극우파라면서요.
이 사람이 거기에 참여를 했던 사람입니다. 어릴 때.
아, 아.
예, 십 대 때부터.
아, 저, 저 단체는 매우 매우 기성 정치에도 올라오지 못하는.
네, 미국의, 예, 미국에서 테러 단체로 지적이 됐고요.
<laughs> 아.
<laughs> 이스라엘에서는 아예, 아예 밴, 어, 금지된 단체, 예,
아.
아.
그런 단체에 가입한 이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야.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요게 이제 그 사람, 이 단체를 만든 사람 이름이 여기 나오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그림에서 어, 이타마르 벤그비르 이 극우파 정치인의 과거와 어, 역사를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어, 몇 분 남았습니까?
지금 일 분 남았는데 요거, 요거까지만 보죠, 그래도.
일 분 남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 사파가 등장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그 사람입니다. 벤그비르를 지금 괴물 모양으로 해놨죠.
음.
방금 그 사람이죠?
예, 그 사람이고 feed me, 나를 먹여, 더 맛있는 걸 다, 더 달라는 거예요.
어.
뭐 먹을 걸 더 달라.
어.
내가 요구하는 걸 다 달라.
음.
아.
나타냐후가 지금 완전히 다리 묶여가지고 지금 <laughs> 끌려가는 그런
음.
저기가 몸통이구나.
형국.
저기가 몸통.
예, 그렇게 잡혀가고.
음.
그래서 이 사람이 경력을 보시면 테러 조직 지원과 인종차별 선동 또 최소 여덟 건 혐의로 유죄 판결.
예.
음.
야.
그 다음에 오십 회 이상의 기소를 당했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제 지난 시월까지만 해도 나타냐후가 이 사람이랑 같이 서서 사진 찍기를 거부했어요.
음.
아, 그 정도로.
예. 그런데 지금 연정에 참여하고 있고요.
저 사람이 지금 뭐라고요? 지, 지금 뭐 무슨 장관이라고
장관, 장관.
어, 국가안보장관입니다.
했죠?
예.
그 장관이 저 사람입니까?
예, 국가안보장관.
와.
그 다음에 에후드 올메르트 전 총리가 이 벤그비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벤그비르를 핵무장한 이란보다 이스라엘에 더 위험한.
어마어마한 사람이군요.
예. 그 다음에 이스라엘 좌파들이 이제 벤그비르가 어, 장관직에 올라가니까 하는 질문이 과연 나타냐후가 저 사람을 통제할 수 있을까?
어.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 사파에 등장하는 저 사람이 아까 그 테러 단체, 미국에서 테러로 지정된 단체를 만든 어, 메이르 카하네라 얼굴이 등장하고 있고, 예, 그 사, 즉, 즉 벤그비르가 저 사람을 추종했기 때문에 벤그비르와 연정을 했다는 것은 결국 이 사람과 손을 잡은 거나 마찬가지다.
혼이, 혼이 다시 등장한 것 같다. 네.
음.
마찬가지다.
그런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지금 어, 이 사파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야.
요게 또 재밌어요. 사파, 사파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예, 예.
자, 나타냐후가 중간에 있고요.
네타냐후. 어.
나타냐후는 지금 돈을 많이 꽂았습니다.
네.
예, 돈을 많이, 향응을 많이 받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그래서 돈을 많이 꽂고 있고, 나타냐후 오른쪽에 있는 분이 벤그빌입니다.
예.
네.
근데 무기를 잔뜩 가지고 있는 닌자 모양이에요.
예.
네.
저, 저거 뭡니까?
닌자. 아, 이 사람이 국가안보장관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실제로 권총을 들고 제가 아까 시위를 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어, 무기가 많다. 예.
그리고 나타냐후 왼쪽에 있는 사람은 어, 또 다른 극우파 정치인인데요.
예.
이 사람이 재무장관입니다.
음.
<laughs> 어.
재무장관인데 가슴에
뭘, 무지개 X인데?
무지개를 X 해놨죠.
예.
레즈비언 뭐 뭐
그러니까 엘지, 레즈비언을
아,
뭐
금지하겠다는 거예요.
그 금지하고.
뭐.
예.
아.
그보다 제일 위에 영어를 읽어보십시오. The only democracy in the middle. 중동에서 유일한 민주국가.
아.
이스라엘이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음.
아하.
우리가 중동에서 가장 유일한 민주국가다.
음.
그래서 예.
되게, 되게 무색해졌네요. 어.
그 다음에 또 이거 보십시오. 나타냐후 위에 벤그비리하고 아까 재무장관이 올라타고 있고요.
예.
테러가 지금 막 나고 있어요.
아, 예.
그거 정리를 누가 합니까? 나타냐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엉망진창이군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이 대단히, 그 다음에 또 나타냐후가 벤그비리하고 어, 스모트리치 재무장관 어, 지금 밥을 죽을, 일 열심히 한다고 밥 해주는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예.
그런 모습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혼돈의 이스라엘. 야, 뒤에 진짜 몸통이 따로 있었네요. 그죠?
네.
어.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 극우 정당에 대해서 조금 우리 열심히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다음엔 또 심화편으로 한번 더 모셔보겠습니다.
네.
서강대학교 유로메나 연구소의 성일광 교수님. 뭐 언제 들어도 뭐 재밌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글로벌 라이브로 이어가겠습니다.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십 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